풍속이 시속 오 킬로미터 이하에서는 연기가 날리기 시작하며 시속 육 킬로미터부터는 나뭇잎이 흔들리고 시속 십이 킬로미터를 넘으면 깃발이 가볍게 날리고 나무의 가는 가지가 흔들립니다. 풍속이 시속 이십 킬로미터부터는 먼지가 일며 가벼운 물체가 날리고 시속 이십구 킬로미터에 이르면 작은 나무와 현수막 등의 설치물이 흔들리며 삼십구 킬로미터를 넘으면 우산받기가 불편해지고 도로 시설물도 눈에 띄게 흔들립니다. 강풍특보 기준에 해당되는 시속 오십 킬로미터부터는 도로의 입간판이 넘어지고 걷는 것도 불편해집니다. 시속 육십이 킬로미터에 이르면 작은 나뭇가지가 꺾이고 바람을 안고서 걸을 수가 없습니다. 또한 산의 비탈진 곳에서 강하게 부는 바람은 평지보다 몇 배나 빠르게 산불을 번지게 합니다. 풍속이 시속 칠십오 킬로미터를 넘어서면 건물 외벽과 간판이 뜯기고 유리창이 깨지며 시속 팔십구 킬로미터부터는 나무가 뿌리째 뽑히게 됩니다. 풍속이 시속 백삼 킬로미터를 넘어서면 일부에서 차량 운행이 어려워지고 시설물과 건물 곳곳이 파손됩니다. 시속 백십팔 킬로미터부터는 차량이 넘어지고 사람과 바위도 날아갈 수 있으며 이 이상의 매우 강한 바람에서는 광범위한 피해가 발생하게 됩니다.